안녕하세요, 오빠입니다. 자, 오늘도 자 여러분들 덕분에 또 한 잔 빨아볼까 합니다. 자, 오늘의 메뉴는 짜잔! 자, 여러분들 다 좋아하시죠? 회입니다, 회. 또 이렇게 또 오늘도 한 잔 빨 수 있으면 또 감사드리면서 또 감사히 또 빨겠습니다. 자, 회사에서 오늘 일하는데 회 생각이 진짜 많이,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퇴근하면서 싹 포장해 왔습니다. 자, 저는 회는 초장 맛으로 먹거든요. 이게 지금 초장에다가 싹 이렇게 와사비 싹싹 shake shake. 아, 이거 와사비가 양이 적네. 자, 이렇게 shake shake 해서 초장에 shake shake. 간장에도 shake shake 해야 되니까 쪽 빨아서. 정신이 바짝 드네. 자, 간장에도 shake shake. 이놈 새끼, 쌍놈 새끼, shake shake. 죄송합니다. 자, 여러분들도 딱 이제 오늘 제 방송 보시면 술 생각이 팍팍 나실 겁니다. 자, 그런 의미로 같이 짠 한번 하겠습니다. 짠! 아, 죽이네. 원래 술 고수들은 안주 먹기 전에 또 따는 거예요. 나는 고수는 아니지만 그냥 고수 흉내 내고 싶어 하는 일반인. 자, 오늘은 이렇게 광어랑 우럭이랑 반반. 뭔가 둘 다 매력이 있죠. 광어는 뭔가 쫀득쫀득하고 우럭은 뭐 이렇게 꼬득꼬득한 느낌. 자, 여러분들 보세요. 먹고 싶죠? 쌈장에 딱 찍어서 고추, 마늘도 싹 넣고. 자, 눈으로 맛보십시오. 자, 저는 입으로 먹겠습니다.
이거지, 이거지. 아, 또 여러분들 광어에 또 묘미 있지 않습니까? 이 지느러미살. 고습하니 아주 그냥 쫀득쫀득 좋습니다. 아, 초장 이빨 찍어서 초장 맛으로 먹거든요, 그냥. 아. 나만 먹을 거야. 또 이렇게 회하면 또 빠질 수 없죠. 매운탕. 매운탕 거리도 포장해놨으니까 이거 잘하면 오늘 또 두 병 각입니다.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일을 안 내요. 자, 짠. 아, 좋다. 제가 원래 술을 잘 못 먹어요. 술을 잘 못 먹는데 요즘에 여자친구가 사준 밀크시슬 먹으면서 술이 많이 늘었습니다. 대신에 이제 단점이 뭐냐면 술이 안 취해 잘. 좀 알딸딸하게 기분 좋게 딱 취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취하진 않고, 아, 그렇다고 또 이빠이 먹으면은 또 그냥 아예 필름이 끊겨버리는데 필름이 끊겼을 때까지 또 먹었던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밀크시슬 먹기 시작하면서 아직은 거기까지 간 적은 없습니다. 근데 아, 좀 나는 옛날처럼 이렇게 기분 좋게 좀 이렇게 알딸딸하게 싹 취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, 이게. 또 밀크시슬 사준 우리 또 여자친구님 감사합니다. 자, 뭐든지 건강이 중요하잖아요. 우리 제 방송, 우리 오빱 채널 찾아주시는 우리 형님들, 누님들, 또 동생님들 모두 건강 챙기시고요. 자, 저는 또 이렇게 맛있게 한 잔 준비하겠습니다. 자, 저는 회 초장 맛으로 먹는 거 아닙니까 원래? 백김치, 백김치 좋아. 고추 하나.
꼬다리 딱 띄워줘야죠. 센스 있게. 짠. 진짜 좋아. 자, 시아일로 와. 아. <laughs> 없는데? 아, 우리 술을 올리는 게 제일 재밌어. 으이구, 으이구, 으이구. 까분다, 또 까불어. <laughs> 아, 회도 이렇게 좀 도톰해야 맛있어. 인정? 인정합니까? 아, 입안에서 쫀득쫀득 씹히는 소리, 딱 ASMR 마이크만 있으면 싹 들려주고 싶다. 준비하겠습니다. 아, 술이 그냥 술술 들어간다 오늘. 아, 짠. 아, 좋아. 아, 좋습니다. 이거 매운탕도 먹어야 되는데 오늘 진짜 벌써 반병 넘게 먹었거든요? 야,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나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. 이 빨려 들어가는 이 봐봐요. 이 회가 어떻게 빨려 들어가는지. 이렇게 회도 빱니다. 이렇게 맛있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, 짠. 아, 좋다. 아, 좋다는 말이 저절로 나오네. 좀 아재 같긴 한데, 아, 좋다. 아, 이거 먹어봐, 이거.
응.
내가 남가줬잖아. 나 이거 잘 안 남가줘 원래.
알았어.
저 우럭꼬리도 있네, 우럭꼬리.
여기 앉아서 먹어. 그래야지 시루가 거기서 안 넘어. 아, 오늘 고단했던 하루였는데 이 회에다 소주 한 잔에 싹 빠니까 싹 날라가네요. 하루의 고단함이 싹 날라갑니다. 아, 내 방송 보고 또 횟집들 또 난리 나는 거 아니야? 또 바빠가지고. 아, 이 보십시오 이거. 아, 진짜 진짜 가장 흔한 회인데 우럭이나 뭐 광어나. 그럼 또 왜 흔하겠습니까? 맛은 보장돼 있으니까. 아, 맛있다. 맛있지?
응.
맛있어서 앞에 춤추고 있어요, 여자친구. <laughs> 아, 춤추고 있는데 이거 보여주고 싶은데 보여줄 수가 없네. 아, 다 들릴지 모르겠는데, 아, 회 씹히는 소리가 있거든요. 와, 아, 나만 들으려니까 아까워 죽겠네.
오빠 입술에 초장 묻었어.
아, 한 병도 끝났네. 한 병이 벌써 끝났어요. 막잔하고 매운탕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. 뿅. 자, 준비됐습니다. 매운탕. 와, 짜잔. 자, 이 고생 보이시죠? 이 고생의 흔적이 보이십니까? 냄비가 작아서 너무 넘쳐. 보이시죠? 자, 이 서더리, 서더리, 아우, 매운탕의 근본이죠. 서더리, 우럭 대가리, 아우, 너무 좋아. 딱 때깔 보십시오. 이 매운탕 때깔 보십시오. 그냥 맛이 있든 없든 중요하지만, <laughs> 맛이 있든 없든 중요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딱 이 딱 술 먹는 분위기에 이렇게 딱 있잖아요. 이 뽀글뽀글뽀글뽀글, 아 뜨거 씨. 뽀글뽀글뽀글뽀글 요 기분.
아우 시원해. 개 시원해. 너무 좋아. 이거 3병 각인데. 아, 진짜 3병 각인데 내일 출근해야 돼서. 이건 천국이야. 아, 이 줄어드는 안주들이 너무 냉혹하다. 얘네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내가 자야 되는 거니까. 음? 아우, 아우, 랑. 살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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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랑. <laughs> 아, 너무 좋습니다. 힐링이란 게 다른 게 없어요. 그냥 뭐 어디 가야 되고 뭐 어디 가서 뭐 이렇게 느껴야 되고 뭐 그럴 필요 없어요. 그냥 집에서도 힐링 다 됩니다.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면서 한 잔 빨면서 그게 힐링 아니겠습니까? 저는 그게 힐링이라고 생각합니다. 짠. 안주 먹기 전에 그냥 꼴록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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입에서 나는 소리 아닙니다. 네, 저 복싱 안 했어요. 아, 야. 아, 참. 내 앞에서 이렇게 아무런 뭐라 그러지? 아무런 감탄사 없이 이렇게 먹는 여자친구도 대단한 것 같아요. 와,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면 이 감탄사가 저절로 이렇게 빡빡빡빡 나와야 되는데, 와, 대단합니다. 경상도 사람이라 그런가? 뭐 독특해요. 아, 아, 짠. 아, 오호, 아하, come on. 어. 와, 너무 맛있다 오늘 진짜. 역대급이다, 역대급. 아우, 너무 시원해. 짠. 아. 음. 음. 아우. 손이 계속 간다, 맞지? 손이 계속 갑니다. 왜냐면 쌈장을 한 통을 미리 먹고. <laughs> 매운탕이 좀 약간 밍밍할 땐 쌈장을 넣어주세요. 쌈장을 이빨 넣어주면 돼. 맛 있을 때까지 넣으면 됩니다. 예. 야, 손이 어떻게 이렇게 계속 갈 수가 있지? 아, 오늘 밤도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. 짠. 아, 안주가 너무 좋으니까 술이 그냥, 아, 미친 듯이 들어가요. 아, 이 국물만 해도 사실 한 두 병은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에겐 또 내일이 있으니까.
콜록콜록콜록콜록콜록콜록콜록. 아, 너무 좋아. 아니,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라니까 진짜. 그냥 이 술 달면 나는 소리예요. 여기서 주댕이에서. 여기서. 아유, 여기서 콜록콜록콜록. 아, 좋습니다. 너무 좋아. 아, 드디어 막장입니다. 아씨, 아쉽다. 나는 한 명 더 먹고 싶은데. 우리 차장님이 보고 있을까봐 오늘은 이만 먹을게요. 우리 차장님이 보면 아웃이야. 짠. 아유, 왜 남았지? 아, 어허. 잘 먹었습니다.